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요즘 많이 힘드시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 좋은 공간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깜짝 놀라셨죠? 아, 여러분 코로나로 요즘 어느 때보다 많이 힘든 가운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타인에 대한 배려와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어, 이 시간에도 조금 어, 우리가 불편하시더라도 어, 여러분께서는 나와 또 내 주위에 바로 옆 사람을 위해서 꼭 마스크 착용과 좀 거리를 두셨으면 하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어, 다름이 아니고 이 자리는 포항 향토무형유산원과 예심 국악소리가 기획하고 주최하는 제오 회 마당극으로 들려주는 지역의 토속민요 석곡 하얀 찔레꽃 공연 시작에 앞서 어, 귀한 걸음을 해주신 분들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신명나는 무대 그리고 좋은 소리로 여러분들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모든 분들을 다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은 여러분들의 깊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릴 때마다 우리 이 자리에서 함께하는 이런 좋은 자리를 아, 우리 함께 환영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큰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발을 전국을 누비며 포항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이재춘 정책특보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포항예술인과 예술문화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류영재 포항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또 함께 하신 분은요, 최무영 포항시 예술, 문화예술과장님 오셨습니다. 세계평화 인류의 발전과 포항시민을 위해 봉사하시는 한국 유네스코 경북지회 정원택 지회장님의 이사님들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포항 토속민요를 후대에 알릴 수 있도록 기록으로 남겨주신 주인공이십니다. 동해안 민속문화연구소 박창원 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다음은 석곡 하얀 찔레꽃 마당굿을 축하해 주시는 말씀을 전해주시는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재춘 정책특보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정말 코로나 때문에 한 뭐 오 개월, 육 개월째 정말 우리 시민 여러분들 너무나 큰 고생들, 고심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도, 어, 우리 지역에서는 다행스럽게 지금 뭐 두 달 이상, 어, 지역 안에서의, 어, 확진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조해 주시고, 어, 철저히 개인적, 어, 안전 그리고 이 방역에 힘을 쓰신, 어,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철길숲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좋으시죠? 네. 다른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도심 한복판에 구 옛날에 동해남부선 폐선 철도를 이용을 해서 제가 과거에 포항시의 부시장을 한 오 년 전에 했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했던 것이 이렇게 이제는 시민 여러분들이 힐링하는 그런 좋은 장소로 사랑받고 있는 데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어, 석곡 선생님의, 어, 석곡 선생님의 삶을 주제로 한 그런 마당극을 또 장임순 우리 원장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포항시와 경상북도가 후원을 해서 오늘 이 마당극 행사를 하게 되는데, 마당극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무대와 객석의 구분이 뚜렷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무대에 같이 동참을 하셔서, 어, 좋은 시간 즐겨주시고, 특히 우리 지역인 낳은 정말 학자이시자 한의사이시면서 또 사회교육학자인 이런 선조들의 훌륭한 삶을 우리가 겪으면서, 어, 지켜보면서, 어, 우리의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이렇게 뛰어넘는 그런 좋은, 어, 기회를 삼고 또 그런 지혜를 우리가 얻게 되는 힐링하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참석해 주신 박창훈, 어, 소장님, 유영재 회장님 등 여러분들, 어, 환영을 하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류영재 포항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어, 반갑습니다. 유영재입니다. 어, 아까 사회자님 첫 번째 말씀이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정말 어려운 시기입니다. 특히 예술인들, 예, 예술인들 중에서도 공연 예술 하시는 분들은 뭐 가뭄도 이런 가뭄이 없습니다. 장을 열 수도 없고요. 또 장을 열어도 이렇게 또 오시라고 모시기도 어, 조심스럽습니다. 다행히 오늘 개인 그 마스크 착용도 잘 하시고, 어, 어, 수칙을 잘 지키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 이 우리 지역의 이 큰 학자이자 어, 한의학자이신 석곡 선생님의 어, 뜻을 기리고 또 어, 그 내용들을 우리 문화도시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 만들려는 활발한 활동들이 여러 분야에서 어, 계속 어, 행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예심 선생님께서는 작년부터 어, 그런 노력을 하셔서 올해 두 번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어, 있습니다. 어, 제 마음 같아서는 그 어, 석곡 선생님께서 뚜벅뚜벅 이 무대로 나오셔서 코로나십구에 예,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그 멋진 처방 하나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석곡 선생님이 다시 오시게 하겠습니까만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이 공연을 응원하시면 그게 곧 어, 우리가 코로나로부터 좀 더 힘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함께해 주신 이재춘 특보님, 그리고 포항시 문화예술과에서 과장님 며칠 전에 바뀌셨는데요. 과장님과 팀장님도 오셨고 박창호 소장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국악협회 이원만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멋진 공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원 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술이라는 것이 어떤 창작 활동이라면 저는 예술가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또 도전하고 발굴하고 실험하고 하는 그런 일에 몰두를 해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우리 장임순 원장님은 어, 수년 전부터 어, 우리 포항에 숨어있는 그런 역사적 자료, 그 다음에 문화 콘텐츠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발굴을 해서 이런 무대에 올리고자 많은 어, 노력을 해오고 계십니다. 어, 이제 석곡이라는 우리 포항의 어떤 위대한 어, 뭐 의학자이자 어, 또 사상가이자 또 뭐, 어, 그 한학자이자 하는 이런 훌륭한 분을 무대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저는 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이거를 단, 단지 그냥 여기 그냥 스토리만 올리는 게 아니고 그 속에 들어가는 소재, 소재, 소재 하나하나를 우리의, 우리 포항의 것들로 다 빼곡하게 채워서 우리 시민들에게 이렇게 에, 보여주는 그런 연출을 어, 하신 걸로 저는 에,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 장임순 원장님이 지금 시도하고 있는 이러한 작업들이 어, 차곡차곡 쌓인다면 우리 포항의 어떤 문화예술이 이렇게 몇 단계 이렇게 올라서는 그런 어, 계기가 저는 된다고 보고, 오늘 오신 모처럼 이런 어, 무대가 마련됐는데요. 그래서 어, 석곡 선생님이 어떤 분인가 한번 공부도 할 겸 또 모처럼 우리 마음이 이렇게 많이 깔아, 가라앉아 있는 우리 마음을 다시 이렇게 축혀 세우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감사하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오늘 마당굿을 연출한 예심 국악소리 장임순 대표는 이천십사 년 포항에서 처음으로 포항 토속민요로 공연을 기획하고 연출하여 무대 공연을 올렸습니다. 첫 시작은 포항 토속민요의 재현 공연이었으나 그것은 포항의 이야기로, 포항의 소리로 마당극을 연출하겠다는 다짐이 되어 오늘 이 자리로 만들어졌습니다.